운세에서 받쳐준다. 내가 원하던 것들이 조금 이뤄진다. 일은 잘 돼가고 있는데 내가 뭔가는 마음에 편안하지가 않아. 뭔가는 불안해, 초조해. 운세는 괜찮지만 그 운세 믿고 너무 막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뱀띠, 자, 24살 신사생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능률이 올라가고 소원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갈망하던 것들이 조금 운세에서 받쳐준다. 내가 원하던 것들이 조금 이뤄진다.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진로에 대해서 특히나 혹여는 뭐 학업적 능률이 됐던 또 시험운, 관운, 24살이면 한창 그런 거 준비할 나이들이잖아요. 그런 부분들이 좀 빛을 볼 수 있다. 상반기에. 허나 자, 상반기에 잘 가다가 괜히 헛바람 들지 말자. 우리 24살의 신사생 여러분들 아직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던 것대로 처음부터는 잘 나가다가 중간에 삐틀걸음 걸을 수가 있으니까 운세는 괜찮지만 그 운세 믿고 너무 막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자, 괜찮은데 저기 뒷심도 좀 조심하자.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36세 기사생 여러분들은 자리 이동, 변동, 그 다음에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확장, 뭐 혹여는 또 이전, 터, 뭐 이런 부분들, 그 다음에 뭐 집 사는 터전마전의 이전, 문서 이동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올 것 같은데요. 이런 부분들이 그래도 나한테 호기롭게 작용을 하실 것이고 크게 나쁜 거는 없으나 다만 뭔가 이런 거 있잖아요. 일은 잘 돼가고 있는데 내가 뭔가는 마음에 편안하지가 않아. 뭔가는 불안해, 초조해 이런 느낌이 좀 드실 수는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은 용천당이 상반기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전체의 기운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런데 상반기에서는 잘 나가다가 중하반기에서 내가 괜히 사람한테 좀 꼬임에 넘어가든지 실수가 있다든지 혹여나 사업에서 내가 잘 하던 일에서 뭔가 좀 변동이 난다든지 실수가 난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해운년이, 그러니까 한 해운년인데 운세가 좀 같이 교차해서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 열심히 자리매김을 잘 하시고 그 매김을 한 자리에서 하반기까지 치고 나갈 수 있도록 내가 뭔가 조금 구체적인 신년부터 내 한 해의 계획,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잡아놓자. 그러고 나면은 중하반기에 뭐 바람이 불더라도 크게 흔들릴 일이 적어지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48의 정사생 여러분들은, 자, 내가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, 답답했어요, 조금 금전이 풀렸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여러분들은 내년에 상반기는 문서이동도 들고요, 금전적으로 성취, 그리고 뭔가 내가 이룩할 수 있고 문서도 잡을 수 있고 그런 기운들이 같이 들어오니까 여러분 상반기 운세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크게 이제 나쁜 걸 뽑으라 그러면 이게 참 애매해요. 왜 그러냐면 상반기에 좋았다가 중반기에 힘들고 중반기 좋았다가 하반기에 꺾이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감안해서 들으시되 상반기 운세에서는 내가 올 2023년 해운년에 뭔가 조금 힘들었던 부분, 금전적인 부분들이 작든 크든 해결이 될 수 있는 해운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60세 을사생 여러분들은 새로운 기로에 놓인다. 자, 새로운 기로에 놓인다는 무슨 말이냐면 60인데 무슨 새로운 기로에 놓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. 뭐 우리가 정년퇴직을 하신다든지 좀 아니면은 뭔가 내가 노년이지만 이제 왜 우리가 또 요새 그런 말이 있어. 평균 수명이 늘어나가지고 60 환갑부터 이제 인생 시작이다. 새로운 도약을 해보자 라는 운세에서 해운년에서도 같이 들어와요. 그런데 사람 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세요. 내가 원래 해오던 걸 하세요. 그렇게만 하신다면 크게 이변적인 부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하실 때는 어떻게 해야 돼? 배운 게 도둑질이다. 내가 원래 해오던 거, 내가 원래 자신 있는 거, 내가 원래 알던 거, 요거를 좀 변형하거나 가꾸거나 따듬어서 시작을 하신다면 충분히 결과값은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. 네.